대검찰청이 오늘 일곱 번째 자체 검찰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피의자뿐 아니라 피내사자, 피해자, 참고인 등 모든 사건 관계인 조사에 변호사들이 동석할 수 있게 하는 등 변호인의 변론권을 강화하겠다는 방안입니다. 검찰이 렌터카 기반 차량 호출 서비스 타다는 사실상 콜택시 영업으로 불법이라며 이재용 대표 등을 불구속 기소하자 논란이 뜨겁습니다. 윤수경 변호사의 이슈 속 법과 생활에서 법적 쟁점을 짚어봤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이 당초 오늘 국회 본회의에 부의할 것으로 예상됐던 공수처법 등 사법개혁 패스트트랙 법안을 십이월 삼일 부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야 타협의 시간을 더 주자는 것인데 공수처 설치를 놓고 여야 갈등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검찰이 오늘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를 구속 이후 세 번째로 서울구치소에서 불러 조사했습니다. 정 교수 혐의 연루 의혹을 받고 있는 조국 전 장관 소환 조사도 임박한 것으로 관측됩니다.
시월 이십구일 법률방송 LAW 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검찰청이 오늘 일곱 번째 자체 검찰개혁안으로 변호인의 변론권 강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검찰은 지난 일일 특수부 축소와 외부기관 파견검사 복귀 방안을 시작으로 공개소환 전면 폐지, 심야조사 폐지 등 자체 개혁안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대검은 변호인의 변론권 강화를 위해 우선 검찰 수사 과정에서 변호인의 조사 참여권을 대폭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는 피의자의 변호인만 검찰 조사에 참여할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피내사자, 피해자, 참고인 등 모든 사건 관계인의 변호사가 검찰 조사에 동석할 수 있게 됩니다. 수사 과정에서 변호인의 조사 참여 제한도 최소화됩니다. 검찰은 그간 증거인멸, 공범 도주 우려 등 사유가 있는 경우에 변호인의 참여를 조사 시작 단계부터 제한해왔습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사전 제한을 폐지해 변호인이 위축되지 않고 참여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대검은 이 밖에도 변호인이 검사를 상대로 직접 구두 변론할 기회를 충분히 부여하는 한편 이른바 몰래 변론 여지를 차단하기 위해 변호인의 변론 내역을 형사사법 정보시스템 킥스에 올려 검사나 수사관 등 사건 담당자들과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대검은 전국 열여덟 개 검찰청 인권보호 담당관과 변호사단체, 시민단체 등과의 간담회에서 수렴된 의견을 바탕으로 이번 방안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차량 호출 서비스 타다의 대표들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윤수경 변호사의 이슈 속 법과 생활에서 타다의 법적 쟁점 짚어보겠습니다. 윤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이거 지금 많이들 아시는 이 타다, 이 업체 대표를 지금 검찰이 재판에 넘겼다고요?
네, 그 서울중앙지검 형사 오 부는 이재용 쏘카 대표와 그 자회사인 브이씨엔씨 박재욱 대표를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를 했습니다.
네.
어, 검찰은 이제 양벌 규정에 따라서 그 행위자 처벌 시에 업무 주체인 법인을 함께 처벌하는 규정에 의해서 이 둘을 모두 기소를 한 건데요.
네.
어, 검찰의 입장에 따르면 이 대표 등이 타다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십일 인승 승합차와 운전기사를 이용해서 면허 없이 여객자동차 운송사업을 운영을 하고 자동차 대여사업소, 대여사업자로서 법률상 허용되지 않는 유상여객 운송을 한 혐의를 받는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검찰이 그동안 이제 택시 업계와 오랜 갈등을 빚어온 차량 공유 서비스인 타다 운행에 대해서 현행법 위반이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대여가 아닌 운수 사업을 했어야 됐다는 건 것 같은데요. 이거 지금 관련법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예, 먼저 그 택시 업계에서는 타다 서비스가 운수사업에 필요한 국토교통부 장관의 면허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불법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관련 법령을 보게 되면 여객 자동차 운송사업을 경영하려는 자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국토교통부 장관의 면허를 받아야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 이 규정에 위반한다는 취지고요. 또 이제 사업용 자동차를 빌려서 유료로 운송하거나 운전자를 알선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같은 법 삼십사 조에도 저촉된다는 주장입니다.
네.
어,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서는 빌려준 차량에 대한 그 렌터카 사업자의 운전자 알선을 금지를 하고 있고 시행령으로 예외 조항을 뒀는데요.
네.
예외적으로 외국인과 장애인을 비롯해서 십일 인승 이상 승합차를 빌린 사람에게는 알선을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택시 업계에서는 이제 십일 인승 카니발을 단시간 대여해서 운전기사를 알선하는 타다가 여객법의 입법 취지와는 다르게 유사택시를 운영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어, 반면에 그 타다 측인 브이씨엔씨 쪽에서는 타다 서비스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주관 부처인 국토교통부에서 운영을 승인한 상태다.
네.
그래서 적법한 영업행위에 해당한다라는 이 내용에 서울시 민원회신 내용 등을 근거로 해서 서비스가 합법이라고 반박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타다 측은 그 택시 업계가 검찰에 타다 측을 고발한 데 대해서 업무방해와 무고로 대응할 것이라며 강경한 입장을 밝히기도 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재판에 넘겨졌는데 이제 향후 재판에서 쟁점 뭐가 될까요?
어, 검찰 측에서는 이제 타다가 실질적으로 택시 영업을 한 것이라고 보면서 현행 법률과 시행령에서 운전자 알선이 가능한 것은 대여 사업일 경우에 한하는데 타다의 실질 사업은 대여가 아닌 유상여객 운송, 콜택시이기 때문에 예외 조항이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반면에 타다 측은 이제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 시행령을 근거로 사업 모델이 적법하다는 주장인데요. 십일 인승 승합차에 운전기사를 알선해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운수사업이 아니라 이동서비스업으로 분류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제 막 기소가 됐기 때문에 재판 절차상 소송 결과가 올해 안으로 나오기는 힘들 것으로 보이고요.
네.
정치권에서도 이제 논의가 큰 사안인 만큼 재판이 장기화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다면 좀 변호사님께서는 개인적으로 이번 논란에 대해서 좀 어떤 입장이신지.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검찰의 기소 결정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택시제도 개편 법안에 대해서 사, 뭐 사회적, 정치적으로 논의가 진행 중인 상황이었고요.
네.
타다 측에서는 이제 기존, 기존 제도권에 있던 개인 법인 택시를 타다 고객에게 연결해주는 타다 프리미엄의 문호를 개방하고, 어, 참여를 하고자 하는 택시 기사들과 협력해 나가려는 의지도 보여왔습니다.
네.
어, 이 타다 서비스는 이미 백삼십만 명의 소비자들에게 검증된 서비스인데도 불구하고 기존의 규제의 벽 앞에서 그 가치가 좀 유명무실해지는 것 같은데요.
네.
모든 이제 스타트업 서비스와 그와 관련된 규제는 이제 무엇보다도 서비스 수요자를 중심에 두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법과 규제, 정책이 사회 변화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앞서가지 못하기 때문에 어, 기존과 다른 서비스로 소비자의 삶을 뭐 향상시키고 만족시키는 이제 창업가들의 혁신 아이디어 하나하나가 결국에 이제 국가 경쟁력이 되기 위해서는, 어, 이런 이제 아이디어들을 좀 더 폭넓게 받아들일 수 있는 오픈 마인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겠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검찰의 이번 행보가 국내 스타트업계와 창업 정신을 좀 위축시킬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좀 그간 택시업계와 첨예한 갈등을 굉장히 오랜 기간 빚어왔는데요. 이제 갈등의 매듭을 푸는 건 법원의 몫이 됐으니까 좀 기다려봐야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이 오늘 공수처법을 포함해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사법개혁 법안들을 십이월 삼일 본회의에 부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간 사법개혁 법안들을 본회의에 부의할 수 있는 날로 민주당은 오늘, 한국당은 내년 일월 이십팔일 이후라고 주장해왔는데요. 문 의장이 당초 오늘로 예상됐던 법안 부의를 늦춤으로써 여야 타협의 기회를 준 것으로 해석되지만 갈등의 불씨는 아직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법률방송 연속기획 공수처 충돌 쟁점 그 여섯 번째 장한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오전 열 시 나경원 한국당 원내대표는 국회 본회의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공수처법을 포함한 사법개혁 법안 자동 부의는 불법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국회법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자동 부의마저 시킨다는 것은 의회의 치욕입니다. 문희상 국회의장께서 더 이상 국회의장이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나 원내대표는 이어 공수처는 친문 은폐처, 반문 보복처라고 공격했습니다.
공수처를 이제 와서는 왜 이리 급하게 서두르는 것입니까? 공수처 없는 이 정권의 최후는 너무나도 끔찍할까 두려워서입니까? 결국 친문 은폐처, 반문 보복처가 절실한 것입니까?
같은 시각 문희상 국회의장은 공수처법을 오는 십이월 삼일 본회의에 부의하기로 결정했다고 한민수 국회 대변인을 통해 밝혔습니다. 국회법에 따르면 패스트트랙 신속처리 안건으로 지정된 법안은 최장 백팔십 일간 소관 상임위 심사기간을 거칩니다. 이후 법안은 법사위로 넘어가 최대 구십 일간 체계 자구 심사를 거치게 됩니다. 사법개혁 법안 심사기간에 대한 제각각의 해석에 따라 여당은 오늘, 야당은 내년 일월 이십구일을 본회의 부의날로 잡았습니다. 그런데 문 의장은 그 중간쯤으로 절충한 겁니다.
사개특위에서 법사위로 이관된 법안의 본회의 부의 시기에 대해 다양한 법리 해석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를 놓고 국회의장은 국회 내외의 전문가들로부터 많은 자문을 구했습니다.
문 의장의 구상은 이런 겁니다. 우선 사법개혁안이 법사위 고유 법안이어서 법사위 심사기간인 백팔십 일에 체계 자구 심사 구십 일이 포함된다는 민주당 주장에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사월 삼십일 신속처리 대상 안건으로 지정된 사법개혁안은 사법개혁특별위원회 활동이 종료되며 구월 이일 법사위로 이관됐는데 이관된 날을 기점으로 오늘까지 오십칠 일밖에 상임위 심사기간이 주어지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공수처법이 법사위로 이관된 날로부터 체계 자구 심사기간 구십 일이 경과한 십이월 삼일에 부의하는 것으로 결정한 겁니다. 문 의장은 십이월 삼일 전까지는 표결을 위해 법안을 상정하지 않을 테니 그동안 여야가 합의하라는 뜻을 국회에 전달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시월 이십구일 본회의에 부의하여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된 점을 감안하여 한 달 이상 충분히 보장된 심사 기간 동안 여야가 합의에 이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줄 것을 국회의장은 요청합니다.
문 의장의 새로운 셈법에 여야는 각양각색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국회 본회의 이후 이인영 민주당 원내대표는 기자들과 만나 국회의장 입장에서 여야 간 더 합의 노력을 하라는 정치적인 타협의 기회를 제공하고 싶은 것이지만 우리로서는 원칙을 이탈한 해석이라며 매우 유감스럽다고 밝혔습니다. 나경원 한국당 원내대표는 만약 당초 법안이 법사위에 계류되어 있었다면 당겨질 수 있겠지만 법사위 법안이 아니라 사개특위 법안이라 심사기간을 더 줘야 한다며 여전히 내년 일월 말 이후에 부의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바른미래당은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오신환 바른미래당 원내대표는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생각한다며 남은 기간 동안 패스트트랙 삼 법이 여야 합의를 통해 처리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라고 말했습니다. 공수처에 대한 찬성과 반대가 극명하게 갈리고 있기 때문에 법안이 실제 본회의에 부의되는 날까지 여야의 격한 대치가 예상됩니다. 법안은 부의가 되면 육십 일 내 상정과 표결을 할 수 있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은 여야가 합의하면 십이월 삼일 이전에도 사법개혁안 부의가 가능하지만 그 이후에는 패스트트랙 법안인 만큼 신속히 상정해 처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법률방송 장한지입니다.
검찰이 오늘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를 구속 이후 세 번째로 소환 조사했습니다. 사모펀드 관련 혐의와 조국 전 장관 관여 여부에 대한 조사가 집중적으로 이뤄졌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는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 분부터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정 교수를 불러 조사했습니다. 검찰은 지난 이십사일 정 교수를 구속한 이후 이십오일과 이십칠일 두 차례 소환해 자녀 입시 비리와 증거인멸 관련 혐의에 대해 집중 조사했습니다. 검찰은 오늘 정 교수의 자산관리를 맡아온 한국투자증권 직원 김경록 씨도 소환해 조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 교수는 김 씨를 시켜 서울 방배동 자택의 컴퓨터 하드디스크를 교체하고 동양대 사무실 컴퓨터를 반출하는 등 증거은닉을 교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검찰은 특히 정 교수가 이른바 조국 펀드 투자업체인 더블유에프엠의 호재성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 차명으로 주식 십이만 주를 시세보다 싸게 사들인 혐의에 대해 집중 추궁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검찰은 주식 매입 당일 조 전 장관의 계좌에서 수천만 원이 정 교수 계좌로 흘러간 사실을 파악하고 조 전 장관 관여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정 교수 조사 내용을 바탕으로 이르면 이번 주 중 조 전 장관을 소환 조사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중고 가구를 사기 위해 물건을 확인하러 왔다는 이십 대 남성이 갑자기 살인마로 돌변했습니다. 인터넷으로 물건 사고 파실 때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앵커 브리핑입니다. 부산의 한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던 서른 살 여성 A씨는 한창 이사를 준비 중이었다고 합니다. 이웃 주민들에 따르면 A씨는 가족과 떨어져 혼자 살고 있었고 최근 이사를 하기 위해 가구를 정리하면서 팔 수 있는 물건은 중고거래로 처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A씨는 소파를 인터넷 중고물품 거래 사이트에 매물로 내놨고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스물다섯 살 남성 B씨였습니다. B씨는 소파를 사기 전에 상태를 확인하겠다며 집을 찾아오겠다고 했고 A씨는 그러라고 했습니다. 일면식도 없던 두 사람은 사이트를 통해 연락처를 주고받고 날짜를 정해 만나기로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중고물품 거래 시엔 현장에서 만나서 하는 소위 직거래를 많이 하는데 대부분 지하철역 출구나 카페 등에서 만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A씨는 몸집이 큰 소파를 중고로 내놓아 들고 나갈 수도 없었을 테고 물건을 사겠다는 사람이 가구 상태를 확인하고 싶다고 했으니 별다른 의심 없이 B씨를 집으로 오라고 했을 것입니다. 또 A씨가 사이트에 올린 소파는 가격이 꽤 나가는 제품이었다고 하니 여기까진 크게 이상한 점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거래는 가격 때문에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소파 가격을 두고 흥정을 벌이다 시비가 붙은 겁니다. B씨는 가격을 깎아달라고 요구했지만 A씨는 응하지 않았고 B씨는 A씨를 둔기로 수차례 내리쳐 숨지게 했습니다. B씨는 A씨가 자살한 것처럼 위장한 뒤 A씨의 휴대폰을 가지고 황급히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다음날 A씨가 직장에 출근하지도 않고 연락도 되지 않자 직장 동료와 가족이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고 A씨의 집을 찾아간 경찰은 화장실에 쓰러져 있는 A씨를 발견했습니다. 당시 A씨의 목에 전화줄이 매어져 있었지만 자살로 볼 수 없는 여러 가지 정황을 확인한 경찰은 곧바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틀 만인 지난 이십삼 일 경찰은 현장 주변 씨씨티비를 확인해 B씨를 검거했고 오늘 살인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B씨는 중고가구 가격을 깎아달라고 요청했는데 이를 무시해 화가 나 범행했다고 경찰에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B씨가 금품을 노리고 중고물품 거래를 가장해 침입했을 가능성도 보고 있다며 금품 요구에 저항하는 A씨를 폭행한 후 살해하는 등의 여러 가지 가능성을 놓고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살인사건으로까지 이어진 중고 물품 거래. 가능한 사람이 많은 장소에서 가급적 혼자가 아닌 여러 명이 있는 가운데 하는 편이 범죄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